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회복을 돕는 남자 바르실래입니다. 여러분 잘 지내셨습니까? 예, 오늘 같이 이야기 나눌 주제는 회복 초창기에 하는 어, 분들의 예, 잦은 실수들, 어, 초창기에, 회복 초창기에 하는 흔히 하는 실수들에 대한 이야기를 좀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제 저희 채널은 이제 중독자와 또 중독자 가족들 또는 성인 아이 분들을 이제 저희 돕는 그런 채널인데요. 아, 그러면 사실 뭐 저희들이 각 주제마다 좀 다르게 대상에 따라서 이렇게 다르게 할 때도 있지만 사실 근본적으로 그 뿌리는 똑같거든요. 중독자든 중독자 가족이든 또 성인 아이든 아, 결국은 병이 들어서 그 근본적인 뿌리 자체가 비슷하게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에 있어서 어, 저희들 모든 어, 이 회복을 하려고 하는 사람들 또 회복에 임하는 사람들 모두에게 오늘은 해당되는 주제이기도 하다라는 좀 서두에 아, 전제를 깔고 좀 이야기 나누려고 합니다. 아, 저희들이 이제 초창기에 회복을 이제 해보잖아요. 어, 그래서 이제 뭐 제가 뭐 누군가를 도와보고 뭐 이런 경험도 분명히 있지만, 아, 저 자신을 이렇게 좀 비춰서 봤을 때, 아, 꽤 많이 했던 실수들이 있었어요. 꽤 오랫동안 했던 실수들. 그리고 그 실수들로 인해서 시간을 굉장히 이렇게 돌아 돌아 돌아왔습니다. 물론 뭐 회복에도 때가 있다라는 이야기도 하고 또 그 돌아 돌아온 것도 모두 다 아, 피가 되고 살이 돼서 결국은 나중에 뭐 다른 사람을 돕거나 아니면 또 앞으로 나아가는데 어, 결국은 자양분이 된다 이런 아, 또 이야기가 있고 또 그것이 사실이기도 하지만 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돌아가는 것에 있어서 좀 아, 그래도 조금은 또 시간을 줄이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좀 들어서 아, 오늘 또 이 이야기를 좀 나누려고 합니다. 그 저희가 이제 보통 회복 초창기에 어떤 실수들을 많이 하냐, 뭐 중독자든 또 중독자 가족이든 성인아이든 어떤 실수들을 자주 하냐면, 아, 이제 자기가 하다가 뭔가 좋아 본 한 가지, 한두 가지, 특히 한 가지 이런 것들에 딱 꽂혀가지고 그것이 답이다 라고 결론 맺는 아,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그게 너무 이제 좋으니까 사람들한테 이제 설파를 하는 거예요. 그리고 또 거기에 관련된 어떤 책 같은 것들, 경험담들 뭐 이런 것들을 아, 이제 막 찾아서 읽고 자기의 이론들을 이제 합리화, 아, 이제 더 이렇게 구축을 하는 거죠. 상아탑을 쌓아가는 거죠. 예를 들어 이거는 이제 중독하고는 좀 다르게 좀 다른 예에서 한번 들어봅시다. 어떤 사람이 이제 정리를 하는 습관이 생겼어요. 그리고 그 정리하는 습관으로 인해서 삶의 많은 부분이 달라졌다고 칩시다. 아, 이제 어, 잃어버린 물건들을 더 이상 잃어버리지 않게 됐고 사람들한테 인정도 받게 됐고 또 그거를 하니까 또 아침에 일찍 일어나게도 되고 아, 좀 또 마음가짐도 달라지니까 또 그렇게 하다 또 승진도 됐고 이렇게 했다고 칩시다.
그럼 이 사람은 이 정리하는 습관이 자신에게 딱 이렇게 너무나 아, 정말 자신의 생명의 은인 같은 그런 원칙이죠. 그리고 늘 그 답답했던, 늘 풀리지 않았던 자기의 인생의 어떤 키워드 같은, 어, 어떤 답, 답 같은 그런 느낌들이 있다는 거죠. 그러면 이 사람은 그다음부터 어떻게 되냐면 이제 정리에 대한 이제 맹신주의 같은 그런 느낌들이 이제 생기게 됩니다. 그래서 자기는 이제 이 정리로 인해서 인생이 바뀌었고 그 정리로 인해서 아, 이제 자신의 모든 문제를 풀어갈 수 있다. 이렇게 이제 얘기를 하게 되는 거죠. 아, 그런데 한번 생각해 봅시다. 이게 정말 그런가요? 정말 그런가에 대해서 한번 우리가 생각해 볼 필요가 있는데요. 우리가 이제 돌아보면 그 사실 정리 이외에도 되게 많이 중요한 것들이 많이 있고, 그리고 정리만 잘한다고 해서 삶의 모든 문제가 풀어지는 게 아니거든요. 뭐 예를 들어 정리를 잘한다고 해서 우리가 아, 뭐 예를 들어 자녀와의 관계가 회복이 된다던가, 아니면 그 회사에서의 갈등들이 풀어진다던가, 아니면 자신이 어떻게 인생을 살아야 될지에 대해서 막 깨닫게 된다던가, 아, 자신의 습관적인 어떤 문제들에 있어서 회복이 된다던가, 뭐 이런 것까지는 아니잖아요. 물론 삶에 굉장히 많은 부분들이 있지만 사실 그게 전부는 아니라는 거죠. 근 우리의 회복에 있어서도 어, 이런 실수들을 할 때가 있어요. 이제 그 만약에 어떤 사람이 이제 정리가 인생의 전부다라고 생각하고 살아가면 어떨까요? 예, 정말 다른 너무나 중요한 가치들이 또 더 많이 있는데 이제 이것들이 어, 이제 굉장히 좀 그런 것들 잃어버리게 예, 되는 거죠. 이제 우리가 회복을 해나가면서 보면은 사람들이 중요하다고 이야기하는 가치들이 굉장히 많이 있어요. 그리고 다 맞는 말이에요, 사실. 그리고 나도 어딘가의 가치에 한두 가지 가치에 특히 뭐 한, 한 가지 가치에 딱 꽂혀가지고 거기에 이제 몰입을 하게 될 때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 어떤 사람이 정직이라는 것에 대해서 회복의 원리에 대해서 자기가 딱 이제 인지를 했어요. 그 정직이 너무나 좋다. 그리고 내 정직함으로써 내가 얻는 유익들이 너무나 많다. 내 삶이 달라졌다. 막 이렇게 생각을 해봤다고 칩시다. 그러면 이 정직을 가지고 삶의 모든 영역의 문제를 풀어갈 수 있다고 생각을 하고 이 정직만을 가지고 이제 가게 되는 거죠. 또 어떤 사람은 이제 기쁨에 대한 어, 항상 막 밝고 해피하고 어, 이제 조이풀하고 이런 것들이 삶의 정말 가치이고 그것이 그것으로 인해 인생이 많이 달라진 사람이 있다고 칩시다. 그러면 이것이 전부라고 생각하고 그것이 이제 에, 이 인생의 모든 영역에 적용할 뿐만 아니라 아, 이제 결정적으로 이런 것을 가지고 또 중독을 이제 또 동반의존을 또 성인아이 문제를 이제 끊으려고 하는 이제 어려움들이 생기게 되는 거죠. 아, 이제 기쁨이나 어떤 즐거움이나 아니면 뭐 정직 그 외에도 이렇게 꽂히는 부분들이 굉장히 많이 있어요.
예를 들어 어떤 사람은 감사, 감사하는 삶에 대해서, 어떤 사람은 이게 자기의 이야기를 이렇게 나누는 거, 어, 자기가 힘든 것들을 나누는 것을 통해서, 어떤 사람은, 어, 이제 다른 사람에게 봉사하는 거, 어떤 사람은, 어, 이제 그 자기가 해끼친 사람들에게 이제 보상하는 거, 어떤 사람은 막 이렇게 기도하는 거, 어떤 사람은 뭐 다른 사람을 돕는 거, 뭐 이런 것들에 있어서, 아, 이제 자기가 아, 이 모든 것, 이제 각각의 영역들에 있어서 자기가 어떤 한두 가지에 꽂혀가지고 그것이 자기의 인생을 달라지게 할 수 있고, 그리고 그것이 모든 문제를 풀 수 있고, 결정적으로 그것을 통해서 중독과 또 동반의존과 성인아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이분들이 또 저 역시 예전에도 일, 이 년은 좋아요. 일, 이 년. 근데 이제 이게 그 자기 부인의 다, 처음엔 정말 좋아서 좋, 좋거든요. 그런데 시간이 지나면서 이게 좀 느껴요. 직감적으로. 내가 정말 좋았던 경험도 있지만 이거로 중독을, 이거로 내가 동반의존을, 내가 이거로 성인아이 문제를 풀기는 뭔가 좀 역부족인 것 같은 느낌들이 좀 들거든요. 그래서 나중 돼서는 거의 강박에 가까울 정도로 하게 되는 거예요. 정말 그게 좋아서 한다기보다는 사실 이거 말고는 내가 답이 없고, 또 이거는 내가 예전에 좀 좋은 경험을 했으니까 강박에 가깝도록 뭐 그런 것들을 이제 사용을 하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 이제 저도 예전에 이제 돌아보면 그런 것들이 다 틀렸냐? 아니에요. 그런 것들이 다 옳아요. 뭐 보상의 삶, 뭐 항복의 삶, 아니면 뭐 기도하는 삶, 아, 또 뭐 성격을 고치는 삶, 뭐 이런 것들이 다, 아, 이제 다 맞아요. 다 각각이 맞, 맞고 각각에서의 파워풀함이 있어요. 분명히. 그 각각을 통해서 삶의 변화도 분명히 있고요. 또 어떤 사람은 그 어떤 한두 가지를 통해서 인생이 혁명적으로 바뀌는 경험을 분명히 할 수도 있어요. 아, 그런데 중독과 동이나, 그 동반의존과 성인아이 문제를 접근할 때는 조금은 달라요. 왜냐하면 이거는 문제가 정말 완전히 돌처럼 똘똘 뭉쳐서 정말 풀기 어려운 문제이기 때문에, 다른, 다시 말하면, 다시 말하면 막 이렇게 태엽 같은 것이 막 이렇게 실타래처럼 엄청 줄이 꼬여 있는 상태여서 이것을 그냥 우리가 뭐 어떤 한 가지 방식을 가지고 막 이렇게 뜯어서 힘으로 막 한다고 될 게 아니에요. 이건 어떻게 되냐면 순차적으로 그것들을 하나하나 아, 풀어가야 된다는 거예요. 이쪽에서 이쪽으로 풀고 저쪽에서 저쪽으로 풀고 이렇게.
그래서 아, 오늘 이야기하고 싶은 건 뭐냐면 우리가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가치들이 굉장히 많은데 다 맞아요. 아, 그리고 어떤 한 가지로 인해서 굉장히 삶의 혁신적으로 바뀔 수 있어요. 하지만 이것들이 우리의 어떤 중독의 문제 또는 동반의존의 문제 또는 성인아이의 문제를 풀기에는 역부족이다. 아, 낱개로는 역부족이다. 아, 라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아, 라는 것에 대해서 우리가 질문을 당연히 하게 되잖아요. 어떻게 되냐? 각각이 굉장히 파워풀한데 이런 속담 있죠. 구슬이 서말이어도 꿰어야 보배다. 이게 항복 너무나 좋죠. 또 뭐 흘려보냄 너무나 좋죠. 그리고 어떤 고백 어, 너무나 좋죠. 글쓰기 너무나 좋죠. 보상하는 거, 자기검토, 다른 사람을 돕는 사람 너무 좋아요. 각각이 너무나 좋지만 이것이 각각으로 있을 때는 사실 그것이 진짜 파워풀하게 하는 것에 한 십분의 일밖에 효과를 못 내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하면 효과를 낼 수 있느냐? 그 인간이 망가졌던 그 과정들을 거꾸로 다시금 하나하나 역으로 풀어가면서 거기에 해당되는 활동들을 해나갈 때 그 인생이 그 이제 그것들이 각각이 더 하나의 뭉티, 그 뭉치가 돼서 우리의 삶을 파워풀하게 바꿔주게 된다는 겁니다. 다시 말해서 각각이 흩어져 있는 그 정말 좋은 원리들을 순서대로 인간이 망가졌던 것에 거꾸로의 순서대로 이렇게 엮어서 그것들을 순차적으로 이렇게 밟기 시작했을 때 우리의 삶에 혁명적인 변화들이 일어난다라는 거예요. 저희 이제 채널은 십이 단계로 어, 하고 있는데 십이 단계 많이 답이냐? 그런 건 아니에요. 인생의 사람들이 변화되는 데 있어 망가지는 과정도 사실 대부분 부족, 비슷하고요. 또 그 망가진 과정에서 회복하는 원리도 인류 역사상 비슷합니다. 그런 것을 이제 이름만 다르게 부르기 때문에 뭐 트웰브 스텝이다 뭐다 뭐다 이렇게 좀 다른 거이긴 하거든요. 그런데 아 이제 그 트웰브 스텝이나 그런 회복의 원리들이 강력한 건 뭐냐면 그 각각의 좋은 것들을 인간이 망가졌던 그것들을 거꾸로 태엽을 깎듯이 회복의 에, 그 원리의 순서에 따라 그것을 배열했기 때문이다 아, 라는 겁니다. 에, 여기까지 다시 한번 요약을 할게요. 우리가 회복 초창기 하는 실수가 뭐냐면 한두 가지를 가지고 아 이제 됐다 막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내가 길 가는데 막 여성들을 쳐다보지 않는 훈련들을 했더니 내가 중독을, 성중독을 끊었다. 아 내가 아 이제 집에서 컴퓨터를 거실에서 치웠더니 아니 이제 방에서 거실로 내놨더니 내가 인생이 완전히 달라졌다. 뭐 이렇게. 아니면 어떤 사람은 정직, 어떤 사람은 항복, 어떤 사람은 막 자기 고백, 글쓰기, 뭐 이런 것들을 가지고서 아 이제 인생이 달라졌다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아 그런데 물론 아, 혁명적으로 많이 바뀐 부분들 있을 수 있지만 그거로 중독을, 그거로 성인아이를, 그거로 동반의존의 문제를 해결하기는 턱없이 부족하다. 그럼 어떡하느냐? 이것을 인간이 망가진 그 순서의 역으로 순서대로 그 원리들을, 요소 요소들을 배열을 했을 때 그것을 순차적으로 따라가다 보면 우리의 인생이 혁명적으로 바뀌게 된다는 거예요. 각각의 요소들이 아, 십분의 일이 아니라 아, 백 퍼센트의 효과를 내게 된다는 거죠. 아, 예를 들어 우리가 아, 뭐 예를 들어 항복, 이것에 대해서 어, 또 항복, 흘려보냄, 또는 아, 또 뭐 자기검토, 뭐 이런 것들을 각각의 흩어뜨려 놓으면 십분의 일밖에 효과를 못 보, 못 보지만 아, 맨 처음에 우리 항복의 단계, 내려놓음의 단계, 그 다음에 열린 마음의 단계, 그 다음에 맡김의 단계, 흘려보냄의 단계, 그 다음에 자기검토의 단계, 그 다음에 보상의 단계, 뭐 결함을, 성격적 결함을 고치는 단계, 예, 매일매일 어떻게 살지에 대해서 뭐 기도하고, 어, 또 마음을 주시는 평안을 가지고 따라가는 단계, 또 그것들을 다른 사람을 도우며 흘려보내는 단계, 이런 것들이 순차적으로 되어질 때 인생의 혁명적인 변화들이 일어나게 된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원리 가운데 나와 있는 것들 중에 하나가 이제 십이 단계고, 또 십이 단계 이외에도 이렇게 인간의 망가지는 그 패턴을 거꾸로, 어, 잡아서 그것을 순처, 순서, 순서대로 이런 원리들을 배열했을 때 에, 이제 나오는 여러 효과적인 그런 과정들이 있다라는 거예요. 에, 그렇게 했을 때 중독이 끊어지고, 그렇게 했을 때 동반의존의 문제가 끊어지고, 그렇게 했을 때 성인 아이의 문제가 끊어지는 거지, 우리가 초창기에 아, 내가 기쁨이라는 것을 통해서 인생이 너무나 혁명적으로 바뀌었으니 이 기쁨이라는 것이 바로 중독의 답입니다, 아, 라고 함부로 결론 맺으면 안 된다는 겁니다. 아, 그래서 일, 이 년 지나면 거의 판가름이 나요. 예, 그래서 여러분들 음, 그렇게 우리가 한두 가지에 대해서 좋은 것들을 발견했을 때는 뭐 이렇게 내치지 말고 그것에 대해 충분히 누리시되 그게 전부는 아니다. 이것이, 어, 예를 들어 기쁨과 감사의 삶에 대해서 우리가 배우게 됐으면 그것이, 어, 전체 맥락 가운데 어떤 영역에서 우리가 그것을 배열했을 때 내가 지금 현재 십분의 일을 누리고 있는데 그것의 열 배가 넘는 그런 폭발적인, 아, 그 효과들을 볼 수 있다는 것을 기대하면서 그 여러 회복의 원리들을 어떻게 해야 될지에 대해서 한번 고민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오늘 여기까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늘의, 아, 더 짧은 요약. 아, 우리가 한두 가지 좋았다고 해서 교만하지 말고, 아, 우리가 전체의 회복의 프로세스를, 에, 고민하고 연구하자. 이상입니다. 여러분 애쓰시는데 여러분들 이 어렵고 힘든, 아, 또 과정들, 아, 또 여러분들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화이팅입니다.